오늘의 립리뷰는 과몰입하지 말자 맥의 MBTI 립스틱. 저 MBTI 막 맹신하고 과몰입하고 그런 사람 진짜 아니잖아요. MBTI는 과학이긴 한데 또 과학은 아니에요. 유사 과학인데요. 네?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다 싸울 준비를 하셔야 돼요. <laughs> P 딱 나왔는데 그 색깔이 내가 납득할 수 없어. 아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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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합니다. T는요, 기쁘나 괴로우나 슬프나 변함이 없어요. 기쁜 T? 슬픈 T? 우울한 T? 일하는 T. T는 기복이 없다. F가 T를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T를 받아들이세요. T! 진실과 사이에 주로 관심을 쏟으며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당신을 위한 실패 확률 0% MLB 빌드업 오졌다. ETJ인데 저 화만 많아요 하는데 내 가까운 데 ETJ가 내 남동생이거든요. 도덕, 예절, 그러니까 매너 이런 거에 굉장히 화가 많이 나요. 운전을 하는데 누가 매너 없이 막 해? 그런 거에 화가 나요. 그런데 화가 풀리는 포인트가 또 간단해요. 그 화를 내던지 말던지 별로 신경을 안 쓰면 또 알아서 괜찮아져요. 아니, 이건 너무 내 색상이잖아요. T는 유트루다. 씨씨요. 너무 예뻐. 그쵸? <laughs> 맥 MBTI 제품 만들자고 한 직원분 무조건 N임. <laughs> 아니에요. 오히려 ETJ일 수도 있어요. 인티제, ETJ. 그 두 명의 합작일 수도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MBTI를 좋아한다. 우리 맥에서 모든 립스틱을 MBTI로 한번 해석하면 어떨까?
어떤 데이터를 보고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씨씨어가 제가 맨 얼굴일 때에는 홍조하고 어우러지면서 진짜 너무 웃겨지거든요. 근데 피부톤이 정돈이 잘 되어 있으면은 이 씨씨어가 저한테 진짜 찰떡 같은 색깔이 됩니다. 멀리서 보실까요? 씨씨어. 왜 로보트로 하는데요? 아, 그냥 기분 좋게 하려고요. 너무 화내지 말아요. 근데 저 T예요. 씨씨어 잘 어울리잖아요. 저 F100인 거 아세요? 저는 F가 100인데 T랑 산답니다. 재밌어요. 이성이 없는 거예요. F가 100이 나왔다고 해서 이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일할 때는 T랍니다. 나 이성 없어요? 왜 웃어? 그래, 인티제가 바라보는 FU2를 한 말씀 해보시죠. 이상 인티제의 답변이었습니다. 다음, 멀 잇 오버. <laughs> 원래 TJ는 MBTI 잘 몰라요. <laughs> 맞아. 어떻게 그렇게 똑똑해요? 옅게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인티제 생각하기 귀찮아서 저렇게 답한 거라고요? 맞아. <laughs> 제가 이렇게 쳐다봤을 때 최선을 다해서 진실의 질문에 답을 해줘야겠다라는 얼굴의 느낌은 하나도 없었어요.
예뻐. 파우더 키스 멀 잇 오버. F를 한번 봅시다. 문구는 마음에 들어요. 감수성 풍부하고요. 예, 남다른 섬세함. 또 섬세함이 있다는 거 좋은 뜻을 받아들여지네요. 주변을 챙기는, 맞아요. 주변을 챙기고 주변 사람이 해피할 때 나도 행복해져요. 색깔 참 기분 좋아요. 이러고 hot pink 나오면 재밌겠다 하는데 폴 인 러브 hot pink지만 어떤 F의 밝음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색깔이라고 생각할게요. 기분은 좋아요. 나는 F100이니까 맥의 선택을 믿고 풀발색 바로 해볼게요. <laughs> 어때요? 나 F100이에요. 이건 립밤이다. 이 위에다 발라야겠다. 또 F의 유리 같은 그런 걸 표현하려고 했을까요? 여기도 한번 발라볼게요. F100의 삶은 어떠냐고요? F100은 헐, 어떡해 진짜? 아, 진짜 슬프다. 이랬다가 누가 화내면 아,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사람 아니야! 이랬다가 잘 됐대. 너무 좋다. 그냥 미간 주름이 없어질 새가 없어요. 그래서 발라봤어요. 감정적으로 피곤하지 않냐고요? 그게 피곤하면 F100이 아니에요. 주위 사람들이 힘나겠다고요? 주위 사람들이 힘나는지 모르겠지만 실버라인은 절 보고 힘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오, 좋다! J를 보고 싶어요. 철저히 계획을 세운 후 실행에 들어가는 책임감 강한 당신에게 어울리는 신뢰감을 더하는 컬러. 기대되시나요? 슬쩍 립스틱을 쳐다보시는데요. 아니 여러분, 기대가 안 될 수도 있지만 <laughs> 그냥 <laughs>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야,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안 그랬어요.
전 굴하지 않아요. <laughs> 비즈니스 캐주얼. 근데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이거 MBTI 립스틱 왜 여태 리뷰 못했는지 알아요? 내가 지금 생각났네. 난 이거 빨리 하고 싶었거든요. 실버라인이 선택을 안 했어요. 납득이 안 됐던 거지. 무슨 립스틱에 MBTI야 이랬던 거지. 인정 인정?
아니.
비즈니스 캐주얼. 이거는 가을 웜들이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MBTI랑 이 립스틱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제가 ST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 직원분들의 마케팅의 노력, 우리는 열심히 어떻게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의 어떤 표출, 이런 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voted to Chili.
맥의 J는 가을인가요? 그런가 봐요. J. Devoted to Chili. Keep going. P를 한번 보아요. 뭔가 자유분방한 뭐 이런 거 써있지 않을까요? 봐봐 봐봐! 자유분방하고 유연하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당신을 위한 과감한 컬러. 레이디 데인저. 오렌지 레드. 레이디 데인저가 warm red였나요? 그러네요. 완전 다홍 red인데요? 멀리서 볼게요. P는 봄 warm bright인가 봐요. 우리 잉스님의 어떤 정확한 글. 아니 근데 맥의 어떤 되게 인기 있었던 전설의 템들을 한번 끌어올려주는 그런 기획이었습니다. 우리 맥 선생님들 인프피는 이 기획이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더 해주세요. 근데 어떻게 반응은 괜찮았나요? <laughs> 물어보고 싶다. 파우더 키스 벨벳 블러 슬림 스틱. 이거 나 했었나? 왜 기억이 없지? 와일드 수맥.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예쁜데? 역시 P야! 너무 예쁘죠? 인프피 기분 좋게 P 뭐야? 어떡해요? 멀리서 보실까요? 와일드 수맥, 수맥. N을 보실게요. 비유와 추상, 맥락과 의미를 추구하는 사색가를 위한 컬러. 납득 안 간다고 너무 그러지 말고요. 그냥 약간 우리 강빈이 느낌으로 오늘 영상 봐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강빈이가 많이 하는 거. 뭘까? 이게 뭘까? 찾았다! <laughs> 그리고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Pigment of your imagination. 이거 뭔데? 와, N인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뭐예요 이거? 너무 예쁜데? 저 이프피인데 오늘부터 인프피 할래요. 좋아요! <laughs> 이거 너무 예뻐요. 여뮤 가능? 가능할 것 같아요. 찐득거리나요? 러스트 글로스는 찐득거리진 않아요. 부드럽게 미끌려요. 스테이 큐리어스. 이것도 진짜 예뻐. 어떡해요? 립발색인데 풀발색은 안 하시네요. 늘 색감을 정확히 보기 어렵네요. 늘 연하게 바르고 그라데이션만 하시고. 아니에요. 저 풀발색도 했어요. 제가 풀발색 하겠습니다. 자, 스테이 큐리어스. N을 했으니까 S 갑니다. S는 어떤 좀 현실적이고 정확하고 철저함을 추구하는 당신을 위한 컬러. Kinda sexy. Kinda sexy입니다. 이게 S래요, 다들.
언니는 MBTI 바뀐 적 없으세요? 한번 검사 바뀌고 나서 S 나오긴 하더라고요. 되게 일하는 나의 모습을 살짝 상상을 하면서 해봤더니 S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또 다시 했는데 역시 다시 인프피가 나왔어요. 인프피는 다른 MBTI가 한번 돼보고 싶거든요. <laughs> 프리티 미 업. S는 <laughs> 립스틱도 바르지 말라고 그런 건 아니죠? 파운데이션이 섞여가지고 좀 더 그래요. 아, 우리 맥 선생님들 S 죄송합니다. 이건 예상치 못했습니다. 요거는 팔뚝에서 발색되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정열적이고 활동적이고 사교적인 인싸 재질을 위한 컬러. 루비우. 왠지 루비우 나올 것 같았어. 진짜 파란 레드. 루비우. 정말 겨울cool. 잘 어울린다고요? 약간 무섭지 않아요? 뭘까? 만다린 오. 화끈하게 쿨 톤과 웜 톤을 챙겨버리겠다. 이런 느낌. 이거 왠지 이쁘다. 뭐지? 이거 왜 예뻐요? 왜 pinky한 느낌이 나지? 원래 만다린오가 이렇게 예뻤나? 그라데이션 했을 때 저 괜찮지 않아요? 멀리서 볼까요? 베이스 덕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사실 오늘 피부를 제 피부톤보다 많이 밝게 했잖아요. 아예 그냥 도화지처럼 해버리니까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 아, 봄 웜인데 이거 핑크한 느낌 들어가지고 잘 못 쓰신다 하시는데 확실히 제가 여쿨도 진단을 받은 적이 있어서 그런지 이 핑크한 느낌이 괜찮나 봐요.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예쁜데? 뭐야? 진짜 이거 여쿨 가봐요. 또 여쿨이라고 완전 차가운 색만 어울리는 건 아니잖아요. 만다리노 좋아요. 자, I 수줍다라는 그런 글을 썼을까요? 아니면 집순이를 위한 이런 거 쓰진 않았을 것 같은데. 조용하고 신중하며 깊이 있는 대인관계를 지향하는 온화한 당신을 위한 컬러. 맥이 긍정의 문장 참 잘하시네요. 아, 집순이는 안 바른다. 맞네, 맞네. <laughs> 루즈 어웨이크닝. 예쁘다. 아니, 저 인프피 색깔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바르면 이런 느낌? 루즈 어웨이크닝. 완전 오렌지 립밤인데 워낙에 립밤이다 보니까 오렌지여도 괜찮은 것 같아요. 페퍼리 핑크? 푸페리 핑크?
Peppery pink.
예쁘다.
안쪽에 바르면 이런 느낌. 멀리서 보아요. 웜이에요. 네, 웜이에요. 베이지 핑크? 이런 거는 이렇게 머리 P E P P E R Y 핑크. 페퍼리 핑크. 스와치. 여기 올래? 어. 왜 안 자고? 일어나 서봐. 너 저기 있다. 그냥 여기 이렇게 앉을래?
응.
여기 앉아 있을래? 엄마 가슴에 털 난 것 같아. 잘 잤어?
응.
응. 어.
싫어.
어, 뭐라고?
미치셔.
어?
엄마.
어.
엄마, 엄마 보여줘.
아, 이거 빼봐. 엄마 아빠 불렀어?
응.
왜?
방에 있어.
어.
엄마, 아빠야, 아빠.
아빠, 엄마 빨리, 아빠 빨리 그랬어?
응.
어, 왜 깼어? 갑자기 눈이 떠졌어?
응.
아, 그랬구나. 그럼 다시 가서 잘 생각은 없어?
응. 이거 뭐야?
그거 피아노야. 그거 누르면 안 돼. 그거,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머리 누가 잘라줬어?
엄마.
응. 아빠랑 갈래?
응.
그럼 엄마는 뭐해?
이거 해요, 엄마가.
엄마가 이거 해요?
응.
엄마 뭐 했는데?
이거요. 이거
이거?
하부성.
응.
엄마가 하부해요.
응. 화장품 해요?
응.
엄마 화장 다 했어요.
아빠.
응, 일로 와.
아빠는 더 못 와. 잘 가.
안녕.
안녕. 엄마 안녕.
내가.
안녕.
내일 봐?
어.
아, 엄마 일해?
어.
잘 자.
아니, 아빠요.
루즈 어웨이크닝 립밤입니다. 페퍼리 핑크 루비오. 왜 그랬지? <laughs> 내 맘대로 색채 공부를 하지요. <laughs> 아니 지금 서강빈이 잘까 안 잘까 생각하다. 루비오, 만다리노, 피그먼트 오브 유어 어쩌고 저쩌고, 스테이 큐리어스, 카인다 섹시, 프리티 미 업, 폴 인 러브, 플레이 위드 미. P 자리가 없어요. J분들 너무 답답해하지 마세요. <laughs> 또 어떻게든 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P는 위로해봐요. 언니 P예요? 시시어, 멀 잇 오버, 레이디 데인저, 와일드 수맥. 됐죠? <laughs> 괴로워요? 괜찮아요. 그럼 내가 <laughs> P! 심지어 P 밑에 그리지도 않았어. 비즈니스 캐주얼 디보티드 투 칠리. 편집자님 J라면 조각몸 해달라고요? 우리 사무실에 J는 없어요. <laughs> 우리 온에어 편집자님 MVP예요. 왜요? 우리 사무실에 T도 없어요. 왜 울어요? 이게 슬퍼요? <laughs> 울지 마요, 여러분. 강빈이가 울 때 하는 게 있어요. 가짜 눈물 나! 와, MBTI만 딱 남네요. T 밑에 T는 언제 썼냐고요? 혹시 이 T가 J처럼 보일까봐 J를 배려한 거예요. J를 지운 흔적 때문에. 배려하지 말라고요? 오늘은 설명이 없네요. 까먹었어요. 왜냐면 이건 또 전설의 아이템들 다 있었던 템이니까요. 오늘의 립리뷰 끝!